자, 이번 시간에 우리 하나의 거대한 표가 있다라고 치고 그 표를 분리하는 방법을 살펴보고 그것을 JOIN을 통해서 다시 합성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는 SQL Plus를 지금부터 쓸 건데요. 아니, SQL Plus가 아니라 SQL Developer죠. 여러분은 만약에 얘가 작동을 잘 안 하거나 하면은 너무 여기서 시간 쓰지 마시고 SQL Plus를 쓰시길 바랍니다. 시간을 여기서 중요하지 않은 걸로 보내지 마십시오. 자, 저는 이렇게 접속을 일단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테이블을 보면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표들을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저는 일단 author라고 하는 표를 추가할 거예요. 오른쪽 클릭, New Table, 그리고 author, 저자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첫 번째 PK, primary key라는 뜻이거든요. 지금 이 column을 primary key로 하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id고 얘는 number data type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추가. 그 다음 여기에는 이름이 들어가겠고요. 바차 20글자까지 허용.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profile 바차 50글자까지 허용을 시키겠습니다. 자, 그리고 DDL이라는 것을 클릭해 보면은 우리가 지금 그 graphical한 환경에서 한 일이 SQL문으로는 어떤 텍스트인가, 어떤 코드인가를 보여주는 기능이에요. 자, 이렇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OK 버튼을 누르면 방금 보셨던 SQL을 이 SQL Developer가 SQL 데이터베이스 서버한테 전송해서 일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author 테이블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author 테이블에 해당되는 각각의 행을 적을 토픽 테이블에 author underbar id라고 하는 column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토픽 테이블을 일단 열어볼게요. 자, 그 중에서 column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고 여기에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생긴 화면이 뜹니다. column을 추가하고 싶으면 더하기를 클릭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author의 id라고 이렇게 적고요. 이 부분은 number라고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OK 버튼을 누르면 그러면 이렇게 author underbar id라고 하는 column이 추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할 거는 뭐냐면 우리가 author 테이블의 행을 추가할 때마다 일씩 자동으로 증가시켜줄 시퀀스를 만들 겁니다. seq underbar author라고 해서 시퀀스를 만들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퀀스가 생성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author 테이블에다가 우리 실제 데이터를 추가해 봅시다. author 테이블을 선택하고요. 데이터 탭을 클릭하면 데이터를 여기서 직접 입력할 수 있는데요. 자, 이때에 id 안에다가 seq_author.next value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일씩 증가시키면 좋을 텐데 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근데 좀 복잡하기도 하고 코드가 내부적으로 좀 지저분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요거는 SQL문으로 하겠습니다. 자, tables를 선택하고 오른쪽 클릭하면 제가 접속한 이 계정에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래서 SQL문을 실행할 수 있는 화면이 뜰 거예요. 자, 여기 egoing 여기서 해야 되네요. 클릭하고 Open SQL Worksheet를 클릭하면 이렇게 생긴 화면이 뜰 겁니다. 아니면 여러분이 접속을 처음 했을 때 뜨는 얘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가 insert 문을 적는 거예요. insert into 테이블이 뭐예요? 자동 완성해주죠? 완전 좋죠? author 에다가 id는 seq underbar author의 next val 컴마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자, 제가 잘못했어요. 첫 번째 가로에서는 id, name, profile 이라고 하는 우리가 사용할 column을 적고요. values의 첫 번째 seq underbar next val 그리고 이름은 egoing developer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 왜 빨간색이 뜨죠? 불길하게 안 떴네요. 자, 여기 있는 이 버튼을, 플레이 버튼을 클릭하면 저게 실행이 되는 겁니다. 클릭! 그럼 보시는 것처럼 one row inserted가 뜨고요. 자, top author 테이블을 클릭해서 여기 있는 refresh 버튼을 클릭하면, 자, 보시는 것처럼 행이 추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id는 1이에요. 자, 그럼 우리 토픽 테이블로 가서 토픽 테이블의 author id의 첫 번째 글은 id가 1인 사용자가 썼고 두 번째도 1이 썼다라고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commit 버튼을 클릭해야지 실제로 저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uthor로 다시 돌아와서요. 자, 이 SQL worksheet를 여시고 요 그대로 카피하죠 뭐. 그 다음에 여기는 두루 DBA 태호 데이터 SCIENTIST 맞나요 이게? Scientist. 아무튼 틀릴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요. 우리 첫 번째 행은 실행했잖아요. 두 번째 행만 실행하고 싶을 때는 커서를 갖다 놓고요. 여기 첫 번째 요거 있죠? Run statement를 하면 우리가 지금 커서가 가리키고 있는 저 하나의 행만 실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실행이 됐고, 그리고 또 내려가서 다시 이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그 행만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author 테이블로 돌아가서 제가 데이터 탭을 열고 이렇게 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3행이 잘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죠? 그럼 제가 이제 뭐 해야 돼요? 토픽 테이블로 가서 세 번째 글은 2번 두루님이 작성했고, 네 번째 글은 뭐 예를 들면 태호님이 작성했다, 3번 이렇게 적어주고 commit 버튼을 누르면 그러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